아날로그 시대는 아날로그로 장단점이 있고 디지털 시대는 디지털 시대로 장단점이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디지털 손가락이란 말이거든. 늘 핸드, 손가락으로 뭐 핸드폰을 이리 올리고 저리 올리고 하면 다 모든 게 움직이지는 시대잖아요. 그런데 지금은 여러분 지하철 타보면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전부 다 핸드폰에, 에? 빠져가 핸드폰만 보고 있어요. 책 보는 사람은 거의 찾아볼 수가 없는 거야. 아, 물론 핸드폰에도 좋은 정보나 좋은 내용이나 좋은 책이나 뭐 좋은 양식되는 건 있지만은 전부 다 대체로 게임이라든지 좋지 못하는 걸 보거든. 어쨌거나 사람들은 도파민을 나오고 쇼킹하고 좀 이렇게 즐거움을 주는 이런 데로 전부 다 움직이고 있어요. 그러니까 뭔가 그래서 보여주려고 하는 시대예요. 그래서 뭔가 회사도 뭔가 보여주지 않으면 안 되는 시대라 이 말이에요. 여러분도 이제는 주님 안에서 뭔가 보여주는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자, 우리 이번 세계 때 마태복음 육 장에서 쭉 이게 나누었잖아요. 예수님은 우리 영성인들에게 주의하라는 걸 뭐라 그랬어요? 기도할 때도 은밀히 하라. 골방에서 하라 그랬죠? 구제도 뭐예요? 은밀히 하라 그랬잖아요. 또 뭐라 그랬어요? 금식도 뭐예요? 얼굴을 씻기도 하고 기름을 바르면서 어 이렇게 하라 그랬거든요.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지 말아라는 걸 굉장히 예수님이 힘을 줘서 가르치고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그 왜 그러냐면 이 당시 바리새인들은 뭐예요? 종교인 입는 긴 옷을 입고 어? 시장거리에서 막 나는 기도한다 이러면서 이렇게 기도하는 이런 영성을 자랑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었다 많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마 예수님이 그런 그런 형식적인 기도 이런 거를 겨냥해서 더 말씀하지 않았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생각을 한번 해보는 거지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늘 말씀을 드리는데 성경을 코멘타리 하는 데 있어서 해석하는 데 있어서는 두 가지 키가 있는 거예요. 어? 다시 말해서 두 가지 열쇠가 있다는 두 가지 열쇠. 종말도 뭐예요? 지금 종말이다 뭐예요? 아직 종말이 아니다라고 하잖아요. 두 키로 해석을 해야 되거든. 천국도 뭐예요? 너희 안에 있다. 다음에 올 천국은 뭐예요? 나중에 있다 그러잖아요. 이 이박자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자, 기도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기도도 은밀하게 해야 되고 하나님께만 보여주고만 돼야 되고 하나님께 상만 받아야 될 줄을 믿습니다.
아멘.
그런데 우리가 이제 간혹 뭐예요? 우리가 기도하고 하는 영성이 모든 것이 뭐예요? 다른 사람에게 의도적이든지 뭔가 또 보여줘야 되는 시대, 영적인 능력을 보여주던 시대가 있는데 그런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손 들고 아멘.
아멘.
자, 오늘 히스토리 이거예요.
아멘.
자, 다리오 왕이 백이십 개의 주란 말이에요. 백이십 개 주, 거대한 도시예요.
거기다가 뭐예요? 누굴 고관을 세웠어요. 높은 고관을 세우고, 그래서 거기다가 뭐예요? 총리를 세 명이나 세워요. 총리를. 나라가 얼마나 그러면 총리가 세 명을 세우겠어요. 근데 그 중에 총리가 다니엘님이 가장 마음이 민첩하고 또 행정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이 사람을 왕이 의지하고 사랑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랬더니 총리들이, 같은 총리들이 왕을 총애받는 이 사람을 시기한 거야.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협상을 해가지고 이 사람을 도대체 어떻게 넘어뜨릴까, 어떻게 공격을 할까 수단을 생각하다가, 아, 아무리 행, 저 뭐 다른 부조리는 찾아봐도 없는 거야. 그래서 흠이 뭐냐면 이 사람은 언제나 창문을 열어놓고 예루살렘을 향해서 세 번 기도하는 모습을 봤어요. 그 모습을 보고 난 후에 됐다. 그래가지고 자기들이 이제 계획을 짜가지고 어떻게 했냐면은, 자, 왕에게 가서 왕제여, 황제여, 앞으로 한 달 동안을 왕 외에, 왕 외에 절을 하거나 또 뭐 경배를 하거나 하는 일은 전혀 없도록 하십시오. 만약에 그런 일이 있으면은 뭐예요? 사자굴에다 집어넣기를 원합니다. 이러면서 그 얘기하니까 이 황제가 그렇게 허락을 했다고 해요. 그리고 의인을 찍어라. 쉽게 말하면 다시 그 말을 되돌릴 수 없도록 도장을 찍으라 이거야. 도장을 찍으라 이거야. 그래서 도장을 찍었어요. 그런데 이제 다니엘이 그 의인이 찍힌 걸 알고 창문을 열고, 어? 하루에 그 전에 하던 대로 삼, 그 뭐예요? 세 번 무릎 꿇고 뭐예요? 감사하는 기도를 하게 되므로 그들이 그를 스파이를 보내서 보게 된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가지고 이제 찾아와서 황제여, 황제여 왜 그러냐 그랬더니 저 다니엘이라는 사람이 왕 황제 외에 절하지 마라 그랬는데 지금 절을 했다. 저 사람을 잡아다가 황제를 끌어넣으라. 저 뭐야, 저 뭐야, 사자굴에 집어넣으라 그러니까 황제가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야. 이 사랑하는 이 총리를 죽일 수가 없다면 자기 유익을 위해서. 그래서 막 잠도 안 자고 금식을 해. 응? 이게 나 깨달았네. 여러분이 금식이란 이 황제가 뭐냐면은, 자, 즐거운 오락도 하지 않고 오락도 금식하고, 다음에 뭐예요? 잠, 수면도 금식을 해. 에? 그리고 밥도 안 먹어. 삼박자 금식을 한 거예요. 그 저는 오늘 본문을 보면, 아, 우리 금식이라는 게 자기가 좋아하는 오락도 금하는 거구나. 또 잠, 잠자는 게 얼마나 좋아요. 그러니 잠자는 것도 수면도 금식하는 거야. 이 황제가 걱정이 돼서. 어? 어, 그리고 음식도 걱정을 하고 어떻게 해야 이 사람을 살리겠냐 이거야. 그래도 도저히 살릴 길이 없어. 자기가 의인과 도장을 찍었기 때문에. 그래, 어, 그, 그 신하들이 와서 또 자꾸 독려하니까. 그래 결국은 이, 이 저 다니엘을 끌어다가 사자굴에다 확 집어넣고 문을 닫았어요.
그러고 나서 막 괴로워하는 거야. 지금 막, 어, 막, 막 이게 죽을까 막 살까 막 이러면서 막 걱정하고 금식하면서 막 이러고 있다고. 그래 다음날 시급히 달려가가지고 다니엘아 다니엘아 부르니까 부르는 거예요. 어, 하나님께서 우리 천사를 보내가지고 사자 입을 닫게 하고 내가 살게 했다. 이러면서 너는 참 하나님의 종이다 인정을 받고 그 자기를 시기하고 쾌계를 일삼한 그들 가족까지 다 사자굴에 집어넣으라 넣었더니 사자들이 뭐예요? 어떻게 된 거야? 뼈까지 다 깨물어서 먹는 그런 히스토리의 역사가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다 이 말이에요. 할렐루야.
네.
자, 이 본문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역시 다니엘이면 첫째 뭐냐? 따라 마음이 따라해 마음이 민첩한 종이다 이 말이에요.
마음이 마음이
여러분, 사람이라는 게 봐요. 우리가 슬로우로 해야 될 때도 있고 또 뭐 보통 속도로 할 수도 있고 더 빠른 속도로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우리가 인터넷이 나왔을 때 처음에는 얼마나 느렸어요. 인터넷도 속도 싸움이잖아요. 어? 지금 비행기도 속도 싸움이라고, 열차도 속도 싸움이라고. 어? 이게 지금 시대가 스피드한 시대, 속도 싸움이란다고. 그래서 여러분이 슬로우로 하고 천천히 해결할 것도 있어야만은 때로는 민첩해야 돼요. 할렐루야. 마음이라든지도 민첩하고 생각도 민첩하고 행동도 결단도 민첩할 수 있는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일을 빨리 해결할 수 있는 거지. 그거를 너무 자꾸 지연시키고 delay 시키고 빨리 해결 안 하고 그 무슨 문제가 되냐고. 제가 요즘 느끼는 게 그렇더라고요. 이 법 문제가 있더라고요. 법 문제. 형사법이라든지 뭐 이런 건 또 좀 잘 모르겠는데 이 민사법이라든지 왜 그 이런 법원 문제가요. 이거를 어떤 걸 풀어주고 빨리 해결해 줘야 되는데 막 일 년, 이 년, 삼 년을 끌어요. 그러면은 당사자도 경제가 죽고 거기가 쓸모없는 땅이나 이런 게 그 죽는다 이 말이에요. 그 왜 그렇게, 물론 판사 숫자가 적어서 그런지 몰라도 그, 그걸 너무 늦게 지연을 해. 그래서 얼마나 그 회사의 경영, 경제력이나 나라의 경제력이 뭐예요? 손해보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좀 우리는 정말로 신중하고 해결해야 될 것이 있고 정말 고민해서 해결할 것도 있어야 되지만은 뭐 판결이든 판사든 우리가 사업에 하는 사람의 결단이든지 간에 너무 지연하지 말고 이 다니엘처럼 민첩하게 할 수 있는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그래야 얻는 역사가 이루어져요. 할렐루야. 그 이분은 행정력이 뛰어난 사람이라고. 다른 총리들보다 얼마나 나라 그 총리가 세 명이나 되겠어요. 어? 그래가지고 이, 이렇게 총리 세 명을 세우는 이유는 더 조직화시키고 왕이 손해보지 않기 위해서 이런 사람을 조직적화시키고 배치를 잘 시킨 것을 이 왕을 볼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조직력도 또 무시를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교회든 회사든 기도원이든 조직력을 잘 갖출 수 있을 때 역사 일어날 줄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알잖아요. 트럼프 대통령이 누가 될 수 있다 확실한 데가 별로 없었잖아.
이번에도 확신이 없었잖아요. 그런데도 지난번에 이번에도 뭐예요? 전부 다 그 다른 민주당의 대통령들 이 트럼프가 대통령이 됐잖아요. 이걸 미리 좀 알고 뭐예요? 철저하게 대비를 했어야 된다고. 외교나 관세 문제에 있어서 미리 대통령 되기 전에 가가지고 만나서 친분도 쌓고 선한 로비도 하고 골프도 치고 했어야 됐다 이 말이야. 그런데 대통령 당선되고 난 후에는 뭐예요? 늦는다는 얘기지. 이게 결국은 뭐예요? 민, 정치가 쉬운 건 아닌데 민첩하지 못해서 손해보는 경우가 우리가 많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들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얼른 하나님 앞에 해결할 거, 결단해야 될 거, 드려야 될 거, 있어야 되느냐 떠나야 되느냐 이런 걸 민첩하게 결단을 내려야 되는데, 에? 그걸 자꾸 못함으로 말미암아 들어온 복까지 놓칠 수가 있다. 오늘 여러분은 이 다니엘처럼 마음이 민첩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다니엘은 아주 뛰어났다고. 지혜와 이 경력, 행정력에 있어서 다른 그 봐요. 백이십 고관들보다도 더 뛰어났고 세 명의 총리 중에도 왕총리가 됐다고. 두 총리는 있으나 마날 정도로 아주 그런 탁월한 능력을 가진 사람이 바로 다니엘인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자신도 영적인 탁월한 능력이 있든지 행정력에 탁월한 능력이 있든지 사업에 탁월한 행정의 능력이 있든지 할렐루야, 목회에 어떤 행정한 탁월한 능력이 있다든지 여러분이 뭐, 어? 그 광고에 탁월한 능력이 있든지 순복음 티비처럼 이렇게 뭔가 촬영 잘해가지고 하는 능력이 있든지 뭔가 좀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왜냐하면 그래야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거예요. 항상 그래요. 여러분이 이 시대가 지금 어렵고 힘들다 그래도 거기가 기회거든요. 그때가 기회라고. 장사가 같은 쪽에 문 닫을 때가 뭐 자기가 일어설 수 있는 기회라고. 다른 기도원들이 문 닫고 교인들이 안 모일 때가 뭐예요? 자기가 일어설 수 있는 기회라고.
아멘.
그게 기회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언제나 흉년 중에 풍년이 있고 흉년 중에 기적이 일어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 결국은 뭐냐? 다니엘처럼 탁월한 능력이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아멘.
아멘.
정치력, 군사력, 외교력, 어? 뭐 협상력, 음? 뭐 또 영력, 찬양력, 할렐루야, 광고력, 음? 조직력, 어?
아멘.
이런 것들이 여러 가지 또 경제력, 물질력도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야 이 일을 할 수가 있다 이 말이에요. 정치 그냥 할 수 있습니까? 조직력이 있어야 되죠. 돈도 있어야 되죠. 그냥 대통령 되는 게 아니거든. 그래서 우리는 이제는 정말 여러분 자신이 다니엘님 같은 탁월한 능력을 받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다니엘이 탁월한 능력을 받아야 돼.
아멘.
아멘.
우리도 부흥사들도 탁월한 능력을 받, 저희 패러다임을 바꿔야 될 것 같아요. 탁월한 능력을 받아야 뭐가 역사가 일어나지, 그렇지 않고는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아멘.
자, 엇비슷한 사람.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은 여러분 모든 조직, 고관과 총리 중에서도 뭐예요? 넘버 원이 돼야 된다. 에이스가 돼야 된다. 머리가 돼야 돼. 그래야 뭐예요? 왕의 사랑을 받을 수 있고 큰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나는 여러분이 대통령을 움직일 수 있는 사람이 나오고 그 대구로 총수를 움직일 사람이 좀 나오고, 할렐루야, 세계 은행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이런 탁월한 능력을 가질 수 있는 사람이 여러분 후손에서 나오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런데요, 이게 그래요. 너무 탁월하고 위대한 능력이 있으면요, 원수가 나타나요. 공격하는 무리, 시기하는 무리, 넘어뜨리려고 하는 무리, 푸시하는 무리, 이런 무리가 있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에게 아무 핍박이 있고 박해가 없다 그러면요, 여러분 아직도 뭐예요? 탁월한 능력이 없는 거예요. 너무 뛰어나면 뭐예요? 질투가 일어나게 돼 있다니까요. 그래가지고 뭐예요? 고관들이 협동작전을 하고 다른 총리들이 막 모여서 떼거지로 벌떼같이 모여서 누굴 죽이려고? 다니엘님을 죽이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조사해 본 거야. 뭐 뇌물을 먹었나, 뭐 왕을 대해서 잘못했나, 무슨 문제가 아무리 찾아봐도 뭐예요? 허물을 찾아볼 수 없는 거야. 그런데 어쨌거나 이 사람은 뭐 죄 없는 자가 용감하도다고 하는 것처럼 여러분도 좀 여러분이 그렇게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나라 대통령도요, 깨끗한 자가 나와야 돼요.
아멘.
자꾸 먹물 튀기는 이런 사람이 나와서는 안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고기도 그래요. 고기도 작은 고기는 바다 위에만 이렇게 다녀. 어? 이렇게 다녀. 다음에 이제, 에? 앞으로 가는데 이, 이 뭐냐면은 이 오징어만큼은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갈 수 있어요. 오징어만큼만. 그런데 교회에서요, 조직에서 문제 일으킬 때 앞에서 절대 나타나질 않아. 자기 비슷한 사람 뒤에서 선동하고요, 이 먹물을 확 피우고 자기는 도망가. 먹물을 확 피우고 자기는 안 그런 것처럼. 요런 아주 그런 사람이 뭐예요? 교회 내에도 있을 수 있고요, 정치계도 있을 수 있다 이 말이야. 자기는 뭐 안 그런 척하고 의로운 척 이렇게 하면서 다른 사람 뭐 시키면서 먹물만 튀기고 자기는 도망가 살짝. 이런 교회 장로 지도자들 있잖아요. 이 문제가 되는 거지. 그리고요, 아주 바다 밑에 뭐래요? 납작한 고기가요, 딱 붙어가지고 먹, 먹는 거가 있으면 나가요, 얼른 먹고 들어가고, 먹을 거 있으면 얼른 나가요, 먹고 쏙 들어가고. 교회도 그래요. 꼭 먹을 거 있고 이득 있을 때만 싹 나가지고 그걸 먹고요, 싹 들어가가지고 엎드리고 있어. 웃지도 않네. <laughs> 에? 여러분 얕은 물에 노는 그런 작은 바닷고기도 되지 말고, 앞뒤로 돌아다니면서 먹물만 튀기는 교회 지도자가 되지 말고, 어? 바닥 밑에 붙어가지고 먹는 것만 있을 때 쏙 나가 쪽 빨아먹고 단 것만 빨아먹고 어, 숨어버리는 십자가 안 지는 그런 고기 되지 말고, 할렐루야, 늘 초지일관 변함없이 그 자리를 지키면서 다니엘처럼 멋있게 영적인 영역을 나타내고, 할렐루야, 그, 그런 종들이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두 손 들고 아멘.
아멘.
아니, 여러분 자녀들이 그렇게 나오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저는 이번 생에 참 은혜 받았어요. 우리 원장님이 기도를 많이 하는 거는 한국에서 두 번째 가라 그러면 서류잖아요. 열다섯 시간을 기도했대요. 한 번 기도 열다섯 시간을. 청계산에 올라가가지고 그 텐트 같은 거 치지 않고 막 그렇게 기도를 많이 했다는 거야. 그리고 밭도 많이 퍼줬지만은요, 그렇게 했더니 나이는 먹어서 기도원을 크게 건축하지 않았지만은요, 이상하게 자기 아들과 딸은 뭐예요? 사업가로 세웠대요. 사업가. 할렐루야. 그 큰아들은 오천 평, 오천 평 가지고 화성에서 사업을 하고 자기 차가 약 육억짜리 차를 타고 다니면서 어, 늘 이 어머니를 돕고 뒤에서 후원하는 물질적인 스폰서가 됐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그게 뭐냐? 아들이 훌륭했던 게 아니라 어머니 아버지가 그렇게 삼각산에서 울며 기도하고 정말로 가난하고 어려웠답니다. 그래서 이를 물고 기도했더니 어떻게 그 가문이 그렇더라고요. 저 가문이 정치 집안이만은 고, 고 루트가 있고 다음에 뭐 또 뭐, 뭐 학자 집안도 있지만은 자기 가정은 비즈니스맨으로 사업가로 해가지고 다들 물질적으로 안정이 돼가지고 영광을 돌리는 역사가 이루어진 줄 믿습니다.
아멘.
그게 뭐예요? 그 기도한 대가로서 그런 다니엘 비슷하게 탁월한 사업가가 나온 거 아니야. 특별한 아이템이 없는데도 그렇게 사업이 잘 되는 거 아니에요.
아멘.
아나 오늘 여러분 후손 따님과 아들이 할렐루야.
아멘.
지금 세계적으로 인물이 결핍 시대 아닙니까 지금?
아멘.
미국에도 그렇지, 한국에도 그렇지. 정말로 탁월한 정주영 회장 같은 그런 그런 인물이 좀 나와야 됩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 사람은 대학을 안 나왔어요. 신문대학을 나온 사람 아니요. 박정희 대통령께서 그대는 어떤 대학 나왔는가? 각하 저는 신문대학을 나왔습니다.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오대 신문을 제가 다 외웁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습니다. 이래가지고 우리나라 기업가 중에 가장 건실하게 그 달된 사람이 정주영 회장이야. 그 얼마나 그 읽어보면 그 이거를 바다를 막는데 아무리 연구 박사들이라도 못 넘어. 야, 가를 큰 배를 막아. 그러면 안 떼내려가잖아. 큰 배를 갖다 놓고 하라 그런 거 아니야. 어? 그, 그러니 얼마나 대단한. 그러니까 여러분과 우리가 이제 정치적인 면이든 정말로 탁월한 할렐루야 록펠러 같은 힘이라든지, 예? 예, 이 저 정주영 회장님 같은 분이라든지 큰 종이 나와서 영광 돌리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의 종도 마찬가지예요.
아멘. 아멘.
주의 열받네 오늘 또. 다 조용기 목사님, 신영균 목사님, 예, 저 목사님 형님 된다고 막 옹한성 목사님, 막 김춘기 목사님, 음? 판서의 황제였잖아요. 어? 어? 이런 옥하는 목사님 말이야, 김사만 목사님 말이야. 사만교회 아직 왜 명성교회인지 모르겠어. 응? 응? 전부 다 이런 대형 목사님들이 다 이제 가시고 남은 분이 별로 없어. 그런데 뒤에 이어갈 사람이 뭐예요? 여러분 후손이 돼야 되지 않겠어요?
아멘. 아멘.
순복음교회에서 나오든지. 할렐루야.
아멘.
순복음 오늘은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사랑하는 자여 내 영혼이 잘됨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원하노라. 할렐루야. 그분 가셨는 그 비슷한 사람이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잖아 지금.
아멘.
어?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뭐냐, 인물 결핍 시대에 우리가 정치도 보세요.
아멘.
정치도 지금 대통령이 코앞에 있는데 예비된 대통령이 없지 않습니까? 앞으로는 군대 갔다 오지 않은 사람은 대통령 되면 안 돼. 아, 군대도 안 갔다 온 사람이 어떻게 그, 그, 저, 해군, 육군, 공군을 지휘합니까? 병무라도 갔다 와야지. 맞아요, 틀려요? 군대도 안 갔다 온 사람이 말이에요.
맞아요. 그럼.
술 많이 먹는 사람 대통령 되면 안 돼요. 언제나 해가지고 무슨 정치를 하고 또. 그리고 정치도 해본 사람이어야 돼요. 너무 안 해본 사람은 뭘 몰라. 좀 경험이 있어야 돼. 그래서 좀 우리나라도 좀 그런 멋있는 좀 다니엘님 같은 좀 대통령이 나오는 역사가 일어나고, 여러분 후손에서 나오고 막 여러분 그냥 나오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런 인물이 나와야죠. 탁월한 종이 한, 아시, 한국을 넘어서 아시아를 넘어서, 음? 이 트럼프 대통령이라든지 제, 어, 어, 머스크 같은 회장이란 이런 사람들이 지혜를 얻으러 배우러 올 정도 돼야 되지 않겠어. 할렐루야. 조엘 오스틴 목사님이라든지 어, 이런 분들, 뭐 조, 조셉 프린스 목사님 같은 분들이 좀 안수기도 받으러 올 정도 되는 이런 권능의 종이 좀 나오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누구? 다니엘 같은 종이 나와야 된다고. 이게, 이게 문제, 이게 나와야 된다.
아멘.
그래서 어떻게 된 거예요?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했는데 다니엘님이 그 조인을 알고 봐요. 첫째로 창문이 열려져 있어요. 근데 여기서 뭔 얘기하냐 보세요. 이 당시가 날씨가 더워서 그랬는지 왜 옛날부터 예루살렘을 향해서 창문을 열고 다니엘님이 그, 그걸 향해서 기도하는 거야. 여러분, 그만큼 사모함이라는 걸 아셔야 할렐루야.
아멘.
왜냐하면 창문을 닫을 수 있는데 자기는 몸은 여기 있지만은 자기가 있는 예루살렘의 창문을 열어놓고 오매불망 그곳에 계신 하나님을 뭐예요? 그리워하고 앙망하는 뜨거운 마음이 막 불같이 막 온천에 막 활화산같이 일어난 줄을 믿습니다. 그러니까 창문을 열어놓은 거 아니야. 자기가 자랑하려고 보여준 게 아니라고. 전에가 그만큼 창문을 닫고 커튼을 쳐도 되는데 열어 제친 것은 열어 제친 그만큼 자기가 예루살렘과 시온과 하나님을 향한 뜨거운 그 사랑이, 불같은 사랑이, 경배의 뜨거운 사랑이, 불같은 사랑이 뭐예요? 그에게 있었기 때문에 문을 열어놓고 그렇게 기도하는 습관이 있지 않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늑대도 죽을 때는요, 지가 어, 태어난 곳을 향하여 고개를 놓고 죽는다 그러잖아. 그 여러분과 제가 그 정도 좀 사모하는 영성을 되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천국을 앙망하고 시온을 사모하고 예루살렘을 사모하고 하나님을 막 사모하고 금보다 더 사모할 수 있는, 그래서 열 수 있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창문을 열어 닫고 커튼을 닫고 꽁꽁 닫고 하지 말고 열고, 그래야 마음이 위로가 될 정도로. 솔직한 얘기로 그 먼 거리 있는 예루살렘에 창문을 연다고 해서 그 뭐, 뭐 얼마나 더 가까워지겠어.
아멘.
그래도 마음만이라도 창문을 열었다 이 말이에요.
아멘.
오늘 우리의 영성은 창문을 열길 바랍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답답하게 창문 열고 그대로 확 열고 막 그러잖아. 어? 아무리 자기가 고위관직이고 물질이 있고 대접을 받고 왕총리가 되고 와, 황제의 사랑을 독차지하고 물질적으로 모든 성공을 완고 성공을 했지만은 그것 가지고 안 되고 의에 굶주리는 목마름이 그에게 불같이 일어났기 때문에 창문을 열어놓고 예루살렘에서 기도하는 습관이 누가 다니엘님에게 있었다 이 말이에요.
아멘.
우리는 세상에 좀 물질이나 좀 뭐 성공이나 안정이 되면요 하나님과 멀어지고 기도도 안 하고 어?
아멘.
아 멀리 멀리 가는 그런 경우가 있잖아요. 지금 이 본문 당시 뭐예요? 지금 쉽게 말해서 엘, 다니엘님은 최고의 클라이, 최고의 전성기야. 왕 다음에 다니엘님이라고. 어. 왕 이상의 실력을 발휘하고 총애를 받는 사람, 위대한 성공이야. 그런데도 거기에 육신에 만족하지 않고 창문을 활짝 열어놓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열어놓고 뭐 어쩌면 그 경배적 이체에서 그것을 바라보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바라보는 그 위대한 그 사모와 앙망과 뜨거움의 영성을 여러분과 제가 가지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지금 우리 한국 교인들이 말씀을 사모합니까?
아멘.
안 하잖아요. 예배를 사모합니까? 안 하잖아요. 어? 그냥 뭐 간단한 간단한 요렇게 그냥 짧은 기쁨만 주는데 쫓아다녀서 되겠습니까? 높은 자리 올라갈수록 열 수 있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전에는 그렇게 했다고. 그런데 지금